네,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러시아와 일본이 담판을 지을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러일전쟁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전에 일본이 조선을 침략하는 과정을 아주 압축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본은 강화도 조약을 체결을 해서 일, 어, 조선을 하나둘씩 점령해 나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청이 내정간섭을 하죠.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이라는 사건을 도와주면서, 어, 이 진압하는 과정을 도와주면서 조금씩 간섭을 심화해 나갔습니다. 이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청일전쟁을 일으켰고요. 그 결과 이겼어요. 네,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청나라를 완전히 내쫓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웬걸 러프독 삼국이 간섭을 한 바람에 실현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세력 균형 상태가 이루어졌고요. 이 와중에 조선은 나름대로 근대화 개혁을 하려고 했습니다. 일본은 계속해서 눈치를 보고 있었죠. 그러다가 딱 천구백사 년에 드디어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것이 바로 러일전쟁이고요. 이때도 청일전쟁과 마찬가지로 기습 공격을 감행을 해요. 어, 인천과 여순 지역에 있던 러시아군을 공격을 하면서 러일전쟁을 일으킵니다. 동시에 조선에 나가는 한일의정서, 아, 대한제국에 나가는 한일의정서 체결을 강요하는데요. 이 한일의정서는 일본이 조선의 영토 중에서 군사기지로 쓸 수 있는 일부 영토를 가져갈 수 있는, 말 그대로 점유할 수 있는 권한을 가져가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때 독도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확정을 짓죠. 독도를 가져가서 러시아를 견제하는 것이죠. 독도는 그런 지리적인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전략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죠. 그리고 난 뒤에는 대한제국의 제일 차 한일협약을 강요합니다. 어, 바로 재정과 외교 쪽에 고문을 파견을 해서 뭔가 간섭을 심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재정 쪽에다가는 메가타라는 인물, 그리고 외교 쪽에는 스티븐스라고 라는 인물을 파견을 해서 고문 정치를 실시합니다. 외국인을 파견한 이유는 일본인을 보내면은 너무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좀 반감을 줄이기 위해서 이 두 사람을 파견을 시킵니다. 이 두 조약은 다 전쟁 중에 체결이 된 조약들이에요. 그렇게 구분을 해 두시고요. 일본이 최종적으로 이겨요. 근데 청일전쟁 때만큼 막 압도적으로 이기진 않아요. 네, 둘 다 서로 힘이 빠져가지고 어, 좀 정리하는 걸로 마무리가 됐는데, 어찌됐든 이때 일본은 뭔가 깨달은 거야. 바로 또 뭔가 조선에다가 뭘 하면은 분명히 누가 간섭을 할 거다. 그래서 미리 약을 쳐놓습니다. 무려 세 나라에. 일단 첫 번째는 미국이에요. 가쓰라 태프트 밀약이라고 해서 미국은 일본이 조선을 가져가는 것을 허용해주고 일본은 미국이 필리핀을 가져가는 것을 허용해주고 이렇게 서로 땅 따먹기를 다 허용하는 걸로 결정을 짓습니다. 영국과는 원래 제일 차 영일동맹을 체결해서 일본과 러시아가 대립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뭔가 어, 일본을 지원해주기 시작을 해요. 왜냐면은 러시아와 영국은 예전에 말했듯이 네, 라이벌이었기 때문에 이때는 제이 차 영일동맹을 체결을 해서 일본의 조선 점령을 인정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러시아에게도 뭔가 받아내야겠죠. 그래서 포츠머스 조약을 체결을 해서 조선에 대한 일본의 지배권을 인정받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한 다음에 다른 나라가 절대 간섭할 수 없는 그 환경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대한제국에다가는 제이 차 한일협약, 다른 말로 을사조약을 강요합니다. 네. 어, 을사조약은 실제로 고종이 끝까지 도장을 찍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다른 네, 친일파 대신들이 몰래 옥사를 가져가서 찍죠. 그래서 우리가 불법조약이라고 해서 을사늑약, 그리고 효력이 없는 조약이라고 해서 을사늑약, 이렇게 보통 말을 합니다. 천구백오 년의 일이었습니다. 이때 을사조약의 내용은, 을사늑약의 내용은 두 가지였어요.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한다. 그러니까 대한제국은 이제 어떤 나라와도 공식적인 외교 관계를 수립할 수 없다. 누구를 거치지 않고서는, 일본을 거치지 않고서는. 그리고 그 모든 관련된 일은 다 일본이 한다. 일본 어느 부서? 통관부라고 하는 새로운 부서를 만들어서 이 부서로 하여금 외교 업무를 처리하게 한다. 이렇게 결정을 짓습니다. 날벼락이 떨어진 거죠. 이 내용에 대해서 대한제국 내부에서는 각계각층에서 반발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을사조약에 대한 저항의 움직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어, 분노가 너무 이 화를 주체할 수가 없어서 몇몇 사람들은 자결로서 이 을사조약의 저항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민영환 그리고 조병세 이런 인물들은 자결을 함으로써 본인들의 의지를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장지연이라는 인물은 시일야 방성대곡이라고 하는 글을 써요. 어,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조약이다. 이건 조선의 국권을, 대한제국의 국권을 침탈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이 글을 써서 황성신문에 게재합니다. 황성신문. 그리고 나철, 오기호 이런 사람들은 오적암살단, 지금 이 을사조약을 체결해서 나라를 팔아먹은 놈들 그 다섯 명을 암살하는 조직을 만들어요. 네, 물론 성공하진 못하지만 네, 암살단을 조직을 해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인물은 이완용을 처단하기 위해서 음, 저격을 시도를 하는데 실패하고 말죠. 마지막으로 전명운, 장인환 이 두 인물은요, 스티븐스, 바로 제일 차 한일협약 때 외교 고문으로 파견이 되었던 스티븐스를 암살을 합니다. 성공합니다. 어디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아, 그만큼 먼 곳까지 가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총을 쏜 거예요. 네, 이렇게 활약을 합니다. 그리고 또 국가가 위기 상황에 빠져 있죠. 그럼 누가 일어나야 돼요? 의병이 일어나야죠. 이때 을사의병이 일어납니다.
을미의병이랑 조금 달랐던 것은 을미의병 때는 양반 중심이었고요. 그리고 농민군과 연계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을미, 을미의병에 참여한 세력은 양반 유생, 그리고 동학농민운동 잔여 세력들, 요 두 세력이 있었는데 둘이 서로 연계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왜? 양반 유생은 여전히 동학농민군을 차별하고 무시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달랐어요. 어, 이제는 평민 출신의 의병장까지 등장을 해요. 신돌석이라는 인물이 등장해서 굉장히 활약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일본군을 이기지 못하고 또 해산이 되죠. 그리고 또 여러분 이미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안중근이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합니다. 왜 이토였냐? 바로 통감부 설치를 하고 일대 통감으로 임명이 된 사람이 이토 히로부미였기 때문입니다. 저놈을 죽여야지만이 일본의 침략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요. 고종은 또 어떻게 했느냐? 고종은 이런 상황들을 다 지켜보면서 이 의지를 헤이그에 특사를 파견함으로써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헤이그는 네덜란드고요. 이곳에서 평화회의가 열리는데 가서 우리의 상황을 알려라, 이런 것이었죠. 이준, 이상설, 이위종 이런 사람들이 파견이 돼요. 이상석이 아니라 설입니다. 설. 네. 근데 이게 딱 걸려버리네. 그래서 고종은 강제 퇴위를 당합니다. 심지어 같은 해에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당해버리고요. 이때 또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박승한 대대장이 자결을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내용들, 고종을 퇴위시키고 군대를 해산시키는 내용들을 다 정미조약에다가 반영을 합니다. 이때부터는 차관정치라고 해서 조금 더 고도의 간섭을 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죠, 일본이. 그리고 동일한 해에 감히 한 나라의 국왕을 퇴위시키고 군대를 해산시켜? 이러면서 정미의병이 일어납니다. 네, 조금 더 뭔가 군사력이나 어떤 군사 전략, 기술들 이런 것들이 강화돼요. 왜? 해산된 군대가 다 이쪽으로 들어가요. 원래는 의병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오합지졸의 성격이 있는 그런 군대인데 이젠 다른 거죠. 정식 군대가 참여함으로써 뭔가 군사력이 대폭 증강됩니다. 아, 그리고 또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다양한 계층이 참여를 하고요. 어, 실제로 이 다양한 계층이 참여를 해서 십삼 도 창의군이라는 것을 조직을 해요. 그래서 서울을 어, 수복할 수 있는 진공작전을 세우죠. 근데 안타깝게도 성공하지 못합니다. 이인영 총대장이 자신의 부모님 삼 년상을 가야 한다고 해서 갑자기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국가 이 대사를 치르기 위해서 온갖 계획을 다 세우고 준비를 했는데 어쩌면 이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기회들이 네, 이렇게 개인적인 일들로 인해서 차질을 빚게 됩니다. 그래서 정미의병도 결과적으로 실패하게 되고요. 이때 이후로는 일본이 작정을 하고 대토벌 작전을 벌여요. 호남을 중심으로 해서. 호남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양반들의 수탈도 많았고요. 그리고 일본의 경제 침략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호남 지역에서 좀 더 뭔가 일본에 반발하는 움직임이 많았는데 이때 일본이 아예 대토벌 작전을 수행을 해서 의병 세력들을 다 진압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제 외교권을 가져갔으니까 나머지 경찰권이라든지 사법권 뭐 등등등등등 조선의 근간을 이루는 각종 권리들을 다 가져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호남 대토벌 작전으로 인해서 많은 의병 세력들이 실제로 만주나 연해주 등으로 이동을 해서 그쪽에서 독립활동을 하게 되고요. 또 결과적으로 여러 권리들을 빼앗기면서 천구백십 년 국권마저 빼앗기고 우리는 이제 일제강점기에 접어들게 됩니다. 그 내용은 한일 병합조약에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이 역시도 순종이 끝까지 고종의 아들이었던 순종이 도장을 찍지 않아서 이것도 불법 그리고 부당한 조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얼추 천구백십 년까지의 일이 정리되죠. 지금 우리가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으로 인해서 일본이 이긴 뒤에 조선을 어떻게 잠식해 가는지를 공부했습니다. 네, 잘 정리해 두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